자, 가방 만들기 재단을 하는 거고요. 어, 겉감과 안감 그리고 끈 두 개, 포켓 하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로는 어, 가로 바닥감 시접 해가지고 사십이 센티미터가 필요하고요. 세로는 세로, 어, 길이에 바닥감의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안단 시접해서 삼십팔 점 오 이렇게 필요하게 될 것 같고요. 얘는 중간에, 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얘는 접어서 배치를 하라는 거고요. 그거는 재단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고, 일단 겉면과 뒷면, 앞면과 뒷면이 필요하다는 거 이렇게 해서 한 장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안감은, 어, 겉감보다 어, 앞쪽에서 봤을 때는 오 센티미터, 전체적인 길이로는 십 센티미터가 작아서 저기를 사-, 가로를 사십이, 세로를 삼십삼 점 오 해서 접어서 재단을 할 겁니다. 그리고 끈 같은 경우에는 사 센티미터 너비로 해서, 음, 십이 센티미터, 가로가 십이, 세로가 육십삼 이렇게 될 거고, 포켓은, 어, 시접을 포함해서 가로 이십일, 어, 세로 십칠 해서 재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치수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로가 사십이에 세로가 삼십팔 점 오가 필요한데요. 앞면과, 어, 뒷면을 우리가, 어, 여기 아래쪽에 골선이라는 표시를 해줬을 거예요. 얘는 이렇게 접으라는 표시고요. 이 식서 방향이죠. 식서 방향으로 여기 길이가 삼십팔 점 오가 되어야 되니까, 어, 이 삼십팔 점 오보다 조금 더 길게, 지금 저는 여기 위쪽이 항상 깨끗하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은 삼십구 정도로 잘랐는데, 어, 접었는데 이렇게 일단은 식서 방향으로 식서가 두 개가 붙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아래쪽이 접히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끝쪽, 끝쪽은 저희가 사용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살짝 빼줄 거고요. 여기는 이렇게 잘라내신다고 생각하고 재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삼십팔 점 오의 길이를 정확하게 재주시고요. 아래쪽에서도, 접은 아래쪽에서도 한번 한 세 군데 정도 찍어주시면요. 정확하게 가로선이 맞을 거예요. 이렇게 그냥 원단이기 때문에 얘가 움직이기 때문에 한 세 개 정도를 찍어주셔야지 정확한 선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세 군데 선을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가로선이 이제 사십이 센티미터가 되면 돼요. 그래서 가로를 사십이. 그러면은 여기 아래쪽에서도 사십이. 혹시 모르니까 중간에서도 한 번 더 사십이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
해주시면은 얘가 이제 겉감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는 이제 핀을 꽂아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안감이 들어가야 되는데 안감 같은 경우에 원단을 다른 걸 쓰시겠다고 하면은 다른 원단을 사용해서 반을 접으시면 되고요. 같은 원단을 사용하시면은 이 옆에다 연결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삼십삼 점 오, 겉감보다 오 센티미터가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삼십삼 점 오, 여기는 사십이, 그다음에 여기서도 또 밑에서부터 삼십삼 점 오를 잡을게요. 음, 삼십삼 점 오. 그다음에 연결. 가로는 똑같기 때문에 얘도 가로는 사십이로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안감이 작은 이유는 이 부분이 안, 안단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작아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어, 오 센티미터, 여기서 차이가 오 센티미터 나요. 그래서 사십이, 가로는 똑같이. 그래서 얘는 안감, 얘는 겉감. 이렇게 해서 여기도 접은 상태이고요. 이렇게 해서 두 장을 각각 잘라내시면 됩니다. 자, 핀은 많이 꽂으실 필요는 없고요. 어, 고정될 수 있게만 조금 꽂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를 때는, 어, 가위질을 할 때 가위를 끝까지 바짝 넣지 마시고요. 중간 정도까지 깊게 넣어서 중간까지, 깊게 넣어서 중간까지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어. 하실 때 원단에 구김이 많으면은 미리 한번 다려놓고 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해서 밑에 쪽은 자르지 말고 가장자리 부분만, 어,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안감도 같은 방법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재단할게요. 끈 재단은 이제 여기 남은 원단에서 하시면 되고요. 끈은 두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접어 놓은 거를 일단 조금 펼칠게요. 펼치는데 이제 안감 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우리가 기존에 잘라놨던 선 옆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육십삼에 어, 십이로 하시면 되고요. 자, 재단을 해볼게요. 얘는 직선이기 때문에 그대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어, 조금 선이 틀어졌다 하시면은 새롭게 선을 조금 그려주셔도 좋고요. 그런 다음에 가로 십이, 두 장이 들어가니까 이십사겠죠. 그러면은 이십사에 음, 얘도 몇 군데다가 찍어주시고요.
음. 그다음에 이렇게 선을 연결. 육십 정도기 때문에요. 지금 이게 육십 센티미터 자니까, 어, 여기서 더 길어지진 않겠네요. 그러면은 이 정도에서 육십에 육십삼. 이거는, 어, 이건 끈 길이기 때문에요. 조금 조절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연결해서 얘는 절반. 음, 또 그다음에 이렇게 그래서 십이에 육십삼, 어, 두 장, 하나, 둘, 두 장 해서 잘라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포켓도 하나 자르셔야 되는데요. 포켓은 또 여기 옆에서 자르시면 되겠죠. 이십일에 가로가 이십일에 이, 이 지저분한 부분은 잘라내시고요. 십칠, 이십일에 십칠 포켓 이렇게 해서 끈 두 개에 포켓 하나 이렇게 잘라내시면 됩니다.